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이피. 전설 속의 유적지 열두 곳. 일. 하드리아누스 성벽 영국 북부. 로마 제국의 국경 요새, 이천 년 전 제국의 흔적. 이. 마야 유적 치첸 이트사 멕시코 유카탄 반도. 마야 문명의 천문학 지식이 담긴 거대한 계단식 피라미드. 삼. 페트라 요르단. 붉은 바위 절벽을 깎아 만든 고대 도시, 바위의 장미라 불림. 사. 스톤헨지 영국 솔즈베리 평원. 기원전 거대한 돌들이 원형으로 세워진 미스터리 유적. 오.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 그리스. 서양 건축의 뿌리, 아크로폴리스 언덕 위의 위대한 신전. 육. 마추픽추와 짝꿍 나스카 라인 페루. 사막에 새겨진 거대한 동물 문양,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 칠. 테오티우아칸 태양의 피라미드 멕시코. 고대 신비의 도시, 태양과 달의 피라미드가 나란히 서 있음. 팔. 이스탄불 아야 소피아 튀르키예. 천년을 버틴 비잔틴 제국의 걸작, 동서양 문명의 교차점. 구. 마추픽추급 미스터리 모아이 석상 이스터섬, 칠레. 거대한 석상들이 바다를 향해 줄지어 서 있는 미스터리. 십. 앙코르와트와 묵기바이온 사원 캄보디아. 사방에 미소 짓는 거대한 불상 얼굴로 가득한 신비의 사원. 십일. 알람브라 궁전 스페인 그라나다. 이슬람과 유럽 문화가 융합된 화려한 무어인의 궁전. 십이. 피라미드 앤드 스핑크스 이집트 기자. 고대 이집트 문명의 상징, 미스터리로 가득한 피라미드. 어떠셨나요? 꼭 가봐야 되겠죠? 다음 편은 자연이 만든 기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리즈에서 만나요.